<laughs> 아무튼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그래요. 감사하고 학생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지혜가 또 명철과 총명이 함께 자랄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렇게 추수감사절 찬양을 여러분들이 많이 해서 시간도 많이 갖고 걱정하지 마세요. 설교 짧게 할 거니까. <laughs> 네, 그래서 상품도 준비하고 막 해야 되는데 이제 오늘은 그렇게 못했고 아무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크게 상을 내려줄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 말씀 우리 이 시간 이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라기 3장 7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특별히 추수감사절 제가 말씀 준비하기 위해서 한 주간 묵상하면서 어떠한 말씀을 전해야 될까? 매번 추수감사절 하면 똑같은 내용들이잖아요. 그죠? 추수감사절의 유래나 역사, 우리가 어떻게 감사절을 지내야 되느냐, 다 그런 내용들인데, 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말라기 3장의 말씀을 성경에 묵상하면서, 그래서 하나님 추수감사절하고 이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렇게 묵상하면서 말씀을 준비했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면 오늘 제목의 말씀처럼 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이왕이면 그렇게 추수감사절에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여러분, 이제 가을도 지나고 이제 어느덧 겨울이 옵니다. 어제 첫눈도 내리고 우리는 해마다 추수감사절을 지키며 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한동안 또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은혜, 또 부어주신 하나님의 그 복을 우리가 세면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오늘도 기뻐하는 날이죠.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매해 지내면서 작년보다 올해가 더 풍족한 추수감사절, 또 올해보다 더 내년이 풍족한 추수감사절, 그 매번 똑같은 어떤 형식적인 종교적인 그러한 추수감사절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풍족함을 세어보면서 해마다 더 나은 추수감사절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러한 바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으로부터 풍족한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맞죠? 그리고 그 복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감사의 분량들을 넓혀나가는 거예요. 이제 넓혀나가야 된다. 감사의 분량을 넓혀나가야 된다. 감사의 분량을 넓혀나가면서 하나님의 선한 사역들을 이제는 더 많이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 라는 그러한 기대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오늘 말씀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특히 성경 말씀 가운데 물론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그러한 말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그 안에서 참 소망과 기쁨 속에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깨닫고 읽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비결들을 성경 여러 곳곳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이 이왕이면 오늘 세상에서 풍족하게 살고 넉넉하게 살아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이러한 은혜와 복을 우리가 누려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영적인 것만 사실 강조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 물질에 대한 복을 잠시 잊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왕이면 물질적인 복을 놓치지 말고 이 원리와 비결을 잘 가르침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이 세상에서도 누리면서 살자는 거죠. 왜 우리가 이 물질의 축복을 받아야 됩니까? 그냥 부자로 살면서 내가 호의호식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심은 반드시 이유가 있다. 그 하나님의 물질적 축복은 반드시 선한 사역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러한 사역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바자회를 통해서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에 이제 사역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눈을 뜨게 된 거예요. 그런 사역에 눈을 뜰 때 여러분, 하나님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 사역이 더 커질 수 있도록 더 풍족하게 하나님께서 이제 여러분 개인들에게 혹은 이 교회에게 하나님의 물질적인 큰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동안에 한동안 여러분 선교헌금을 계속했어요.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얼마 되지 않지만 그것이 모아져서 100여만 원이 넘고 또 그 돈을 가지고 얼마 전에 제가 어려운 교회 목사님에게 100만 원을 전달했어요. 너무 힘들고 어려워하시는 그 목사님에게 우리는 뭐 작은 돈 이렇게 얼마 안 했지만 그것이 모아져서 그 목사님에게 전달되고 그 목사님이 받으면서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이런 거 받아도 되냐고. 그러면서 고맙게 꼭 필요한 곳에 쓰겠다고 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데 여러분, 기도만 해서 될 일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물질의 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받기 싫은 사람 많아요. 아멘 안 해요. 이제 물질의 복을 받아야 돼. 여러분들이 혹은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이 물질적 축복을 받아서 이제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역들이 이제 내년부터 이 교회에 나타나야 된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말씀을 준비했어요. 오늘 10절 말씀 보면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시겠다. 할렐루야. 이 약속을 붙잡아야 돼. 이 약속 붙잡아야 돼.
첫 번째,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사모하는 영혼에게 하나님 만족을 주신다고 했어요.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이 내 것이 되기를 하나님 앞에 사모해야 돼요. 주여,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사모할 때 하나님 주신다니까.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봤어요? 저는 가끔 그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에서 십일조를 제일 많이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런 기도 해봤어요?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예전에 어느 목사님이 교회에서 부흥회하는데 하나님이 교회 십일조 1,000만 원 하는 교회 나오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십일조 하나님 앞에 정말 제일 많이 할 수 있도록. 근데 저는 목사기 때문에 제일 많이 할 수가 없어. 목사가 십일조 많이 하는 거 안 되잖아. 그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간구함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하나님 부어주신다고 했으니 하나님 그렇게 되게 그렇게 해주시옵소서. 말씀이 거짓이 아니잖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거짓이 아니잖아요. 이 말씀이 거짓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이 말씀 붙잡고 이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어? 붙잡고 살아가야 돼요. 그 말씀 붙잡고. 야곱은 무일푼으로 집을 떠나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기 위해서 밤새 씨름하고 사자와 씨름하고 뼈가 부러지도록 씨름했어요. 사모함이 있었던 거예요. 사모함. 그래서 고향 땅으로 돌아올 때는 빈손이 아니었잖아요. 쌓을 곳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부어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렇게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은 성공에 대한 집착이 있잖아요. 맞죠? 그냥 가만히 있어서 성공하는 게 아니야. 그냥 가만히 있어서 잘 되는 게 아니야. 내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야 되고 집착이 있어야 돼요. 어떻게 돈으로 성공을 할 수 있느냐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는 불타는 소원을 가져라. 자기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불타는 소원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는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시간을 잘 사용해라. 그리고 계획을 세워라. 이 세 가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갖고 있느냐.
무엇을 소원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그 말씀 우리가 오늘 받았다면 그 말씀을 그 말씀대로 그 약속대로 되기를 간절히 오늘 소원해야 됩니다. 그리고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소원하고 결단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것이 있고 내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은 성도의 올바른 자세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을 구분하라. 말씀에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 보니까 십일조와 봉헌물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당연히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 결단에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지 그렇지 않은지 시험하여 보라 그랬어요. 이 빠른 결단이 빠른 축복의 시간을 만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두 번째로 계획을 잘 세워야 돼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시간. 이제는 계획을 잘 세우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 하나님께 돌아가라. 그동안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살았다면 이제 하나님의 계획에 내 시간을 맞추고 하나님의 계획에 내 생각을 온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바꿔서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첫 번째, 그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계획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 돌아가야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뭐예요, 여러분? 모든 삶의 중요도를 예배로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 예배하는 삶. 그래서 저는 요즘 여러분 수요일 날 또 새벽 기도에 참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제가 마음이 아주 참 좋아요. 여러분, 큰 교회들도 새벽 기도나 수요 예배 이럴 때 많지 않아, 사람들 보면. 그러니까 많아야 뭐 큰 교회들도 20, 30명밖에 안 돼 보니까. 근데 우리 새벽 기도 10명이나 되네. 할렐루야. 어휴, 많이 나와 아주. 새벽 기도는 전교인의 10분의 1이랬으니 아마 100명이 금방 될 거야, 우리 교회. 저는 그렇게 기도해요.
셀 모임도 빠지지 말고, 여러분 새벽 기도도 빠지지 말고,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예배 시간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자. 이러한 계획이 있어야지. 그러한 계획이 없으니까 이런저런 일에 얽매여서 예배 시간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여러분, 예배를 집중해야 돼요. 예배를 집중하지 못하는 삶은 하나님을 떠난 삶이에요. 예배는 하나님과 시간의 약속이거든요. 그 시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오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릴 수 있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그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꼭 그렇게 돼야 됩니다. 영적인 복은 물론 물질적 축복을 분명히 우리는 받아야 돼요. 우리는 그렇게 살면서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위해서 오늘 말씀처럼 이 약속 붙잡고 사모하는 종들이 되기를 바라며, 하나님 나에게 물질의 축복을 주시고 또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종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러한 일들을 우리는 삶 속에서 이제 하나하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도 물질적으로 풍족할 때 이러한 선한 사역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 내년도부터는 제가 기도하면서 다음 세대를 세워야 되겠다. 다음 세대를 향한 기도. 그래서 내년에는 어려운 청소년들을 돕는 사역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힘들고 어렵게 사는 청소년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돕는 사역을 해야 돼요. 기도로 돕고 물질로도 돕고, 이러한 바람을 가지고 제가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 이제 청소년들이 발을 들여놔야 되잖아요. 우리도 그래야 우리가 미래가 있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새벽마다 저는 기도합니다. 이 일에 우리는 다 같이 힘을 모아야 돼요. 기도로 물질로 힘을 모아서 우리가 이 사역에 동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6장 6절 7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여러분 자녀들이 복을 받기 원합니까? 정말 원합니까? 이미 다 받고 있어요? 그래서 아멘 안 했나 봐. 정말 큰 물질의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까?
아멘.
오늘 이 말씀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의 것을 철저하게 구분하라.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 반드시 예배의 성공자가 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처럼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야 여러분 자녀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큰 복을 누리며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교회와 여러분 가정이 하나님의 복으로 풍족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추수감사절 이제 풍족하고 풍성한 감사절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보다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풍족한 물질적 축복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 감사하는 종이 되기 위해서 오늘 귀한 말씀을 저희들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자, 특별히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맺으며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된다고 했사오니 우리 영혼의 축복은 물론 물질적 축복까지 허락하셔서 하나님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귀한 거룩한 이름으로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우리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